쇼홀라. 쇼홀라. 쇼홀라.
단체 사진 하나 찍어야지.
어? <laughs> 그래. 있겠지.
멀리서 오시느라고 수고하고 고생 많습니다. 삼기 조동훈입니다.
그 인사가 안 됐구나.
예, 초영 회장님.
여기 제일 고참이 누구예요?
최고참?
저기
없잖아 지금. 삼기면
12기.
12기가 제일이지.
11기.
배한옥 장군. 회장군. 회장, 배장군.
저기 있네.
장로를 아니, 저 사람 장군인데. 장로나 장군이나 또.
6년 이후로 돼 있었는데 이 사전에 이렇게 내가 무진장 바쁜 거야.
네, 뭐 스케줄이 서로가 협의가 안 된 거예요.
그렇죠.
전부 뭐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온 겁니다. 하여튼 좀 미흡해도 이해하시고 자, 오시라고.
자, 여기서부터 보세요. 이게 박물관이지 딴 거예요. 뭐. 내가 뭐 잘못해도
이게 월남전에서 한 방 저기입니까?
이게 내가 이번에 이 만년 이사장입니다. 매년 여름에 불러다가 바비큐하고 여기 오시다가 보면은 아, 이쪽으로 왔구나. 이 강이 5분 거리 있어요. 델라웨어 래프팅. 거기에서 여름 래프팅하고 이 동네가 뉴욕 시내는 참 그런데 여기는 아마 이 유색인종은 하나뿐일 거야. 이 동네가 다 지켜줍니다. 딴 데는 오면 다 빼간다고. 이 번호판이 붙은 거야. 이게 히스토리. 이게 가동이 다 돼요.
다닐 수 있어요, 뉴저지에?
다 가동이 되는데
저 집차 있죠? 저 집차 타고 내가 가동이 다 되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주고 돈 없어. 1년에 보험료가 150불. 안 움직이니까.
안 움직이니까 정부에서
일반 자동차는 2,000불이야, 보험료가. 그래서 자동차가 가동되는 세대야.
이거 저 공지활동 할 때 이렇게 나오는
이거 움직이니까 이게 뭘 무서워?
시동도 걸리겠네. 딱 지금 보시면.
수송량이 없나?
네.
마감이 나이가 많아서 힘들어.
이건 무엇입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월남에 가서 참 고생을 많이 했어. 월남에 언제 갔느냐가 중요한 거야. 나는 66년도 5월에 갔다고. 백마 재선발대로.
아,
그러니까 전부 창설이야. 그래서 병코가 수송이잖아. 그러니까 이 게릴라 전에는 수송 소대장이 제일 위험해.
수송관으로.
그래서 그 추억을 한 60이 넘어서 아, 이 월남을 갔다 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아, 예.
그동안은 먹고 사느라고 일만 해서 손 좀 벌어 틀어져가지고. 그래서 이걸 아, 이 만든 것이 17년 된 거야. 그거야.
백마.
아, 그래요. 저도 백마부대입니다.
아, 백마부대 몇 년대?
그러니까 전부 그냥 개발지에 들어가서 그건 뭐 처음에는 참 조금 그 다음 간 사람은 시내에서 나는 못 팔아먹고 나온 거야. 이 부정이 많았다.
처음에는 또 괜찮았지 그게. 물자도 많아.
그 시내
예.
아유, 이쁘네. 응.
좋아?
다 모이라고.
자, 집합.
각자 하나씩 가.
식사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저녁
우리 사랑하는 ROTC 기독장교연합회 동지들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 조동원 동지 앞에 모여 숙였습니다. 이곳에 좋은 터를 마련하고 좋은 역사를 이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조동원 동지에게 큰 복을 주시고 오늘 또 저녁에 준비된 예정된 사역이 있습니다. 주시옵니다. 우리 하나님 만배로 채워 갚아주시고 부지중 천사를 접대한 복된 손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선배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아주 완전
이거 국인 것 같아요.
예, 국이에요.
국이 또 있나요?
예, 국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무조건 하나씩 다 드리니까.
그래. 이거 아직 먹을 수 있는데.
난 못 먹어.
배장님 잠깐 봅시다. 아, 여기가 사무실이다. 왜 안 왔어? 예, 괜찮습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아까 나와서 서시는 게 나아. 예.
그렇죠.
예.
모자 괜찮아?
예, 예.
계급만 좀 잘못됐는데요.
계급 대인데
별 정도는 됐어요.
처음에 이걸 봤을 때 그래서 봐도 반가운 거야.
네. 아니 저 수통 저걸 봐도 야 이것도 오랜만이다.
그럼 그렇게 되지. 지난번에 어떤 친구가
그럼 저거를 민간 시장에서 사셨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요?
어?
예.
이게 이렇게 커서 이 나무. 그래서 이 나무는 못 들어 올리잖아.
예.
그럼 이게 이렇게 세워.
세워서. 예.
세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른다고.
예.
이거 다 나무를
너희들 좀 해라 하면 가르쳐주면 쫙 하고.
예.
요거 두 개를 하고 요걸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날아가네. 예.
해봐.
어디까지 간지도 모르겠다.
아주 사람 죽이잖아.
예. 예.
이거는 사냥용이야.
예. 예. 근데 그걸 어떻게?
화살로 이걸 그냥 관통한다고.
예.
그럼 이거를 이걸로 당기는데 굉장히 세요.
예. 이 발로 걸고 아까 이렇게 당기는
그래서 이거는 사장용이야. 사장용이라고.
예. 쭉 당기시면 돼요.
더 당기라고.
힘.
더 당기라고.
더.
조주는 이걸로 하는 거고.
예. 예.
뭐 조절.
자, 한 장. 초원의 집.
진짜 초원에.
이거 초원의 집, 초원의 집. 또 좋다.
야, 잔디 만만치 않을 텐데.
아, 저기, 저 배추를 심으면 얼마나 많이 심을까?
근데 뭐 연습하신다고 뭐 누가 마이크 잡으셔야 돼?
주가 지켜주.
아니, 남일 같지 않다.